Satu, dua, tiga. 아멘. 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제13호 원주민교회 지금 천정 작업 3일째 아침이 되었습니다. 어제 밤에는 전기가 나가서 제가 선교 리포트 오후 작업 마침 선교 리포트를 전해드리지 못했죠. 그런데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선교 리포트 소식을 다시 전합니다. 지금 이렇게 천정에 나무가 많이 되어 있잖아요. 이것들이 이제 천정을 설치하기 위해서 기본 뼈대 작업을 해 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다 해놔야 여기 합판을 붙여가지고 천정 마무리를 하고 나중에 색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좀 이쁘게 하기 위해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저희 선교센터 2층에 있는 예배실과 똑같은 천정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아직 요 중앙 부분에는 요 가로지르는 나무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오늘 3일째 아침이고요. 그리고 저기 보신 것처럼 앞에 십자가는 다 세워놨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13호 원주민교회 집사님이 15 원주민교회 건축할 때 같이 갔는데 저걸 보더니 자기네 교회도 하고 싶다고, 자기네 교회도 하고 싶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자마자 이걸 제일 먼저 뚫어가지고 어제 또 오후에 작업을 진행해서 이렇게 십자가를, 하나님의 십자가를 세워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이 교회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로써 저는 지금 집을 떠나온 지가 며칠이 되냐면 뭡니까? 12일째가 됐네요. 12일째가 됐어요. <laughs> 12일째가 되노니까 마음도 약간은 지쳐오려고 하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제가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그 위대했던 엘리야 선지자도 800명의 뭡니까? 바알 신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라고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선지자하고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400명을 해서 다 강가에 가서 얍복강 가까이서 다 아버지 하나님이셔 그들의 목을 다 쳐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위대한 선지자조차도 완전 그 탈진이 돼버리니까 그 다음날 아세라 여신이 와서 뭐라 그랬어요? 널 내일 아침에까지 네 목을 쳐버릴 것이다 얘기하니까 그 거짓 선지자들을 다 죽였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그냥 그 말에 두려움이 가득해서 광야로 도망나지 않았습니까? 자기 하인을 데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 더 이상 못 살겠습니다. 나 내 생명 여기서 끊어져도 좋으니 날 여기서 죽여주시옵소서, 죽여주시옵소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위대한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 400명을 목을 다 쳐내리고 하늘에서 불이 직접 떨어져서 그 제단에 있던 다 짐승들을 태우고 그 밑에 구덩이를 파서 거기에 물까지 채우지 않았습니까? 물까지 다 마르게 했던 그 위대한 선지자가 그 여인의 그 여왕의 한 말에 두려움이 가득하여 도망을 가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탈진을 해서 그런 겁니다. 탈진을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조차도 다 흔들리고 위대한 일을 했던 선지자조차도 그렇게 흔들리니까 믿음이 다 없어지고 이제 나 죽여달라고 하나님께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야 임마, 너 그렇게 믿음이 세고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에서 불까지 내려줬는데 그딴 것 위협에 그렇게 두려움이 가득해서 죽여달라고 해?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천사를 내려보내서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해줬다고 나왔잖아요. 이렇게 몸을 어루만져 줬다고 그랬는데 마사지를 하면서 몸의 피로를 다 풀어주고 또 천조가 만들어주는 떡을 먹고 또 천조가 만들어주는 물을 주고 3일 동안 계속 먹이고 자고 먹이고 자고 그렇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40일의 길을 가서 거기서 이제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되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탈진을 하게 되면 무슨 충고나 왜 그랬어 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위로가 필요한 겁니다. 위로가 필요해요. 우리 사역자들도 우리 선교사들도 하나님 앞에 다 소진을 하다 보면 때로는 탈진이 돼요. 그런데 왜 걷다 대고 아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것밖에 안 됩니까? 왜 믿음이 그것밖에 안 돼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위로해서 그의 마음을 그의 몸을 어루만져주고 마사지 해주고 하나님께서 천사가 직접 만들어준 떡을 주고 하니 얼마나 맛있습니까? 천사가 만들어준 떡이 또 떡을 만들고 또 탈진이 됐을 때는 우리가 운동을 해야 돼요. 40일 광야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운동을 해야 또 우리 육신이 건강해져야 영도 건강해진 겁니다. 그러니 동역자 여러분, 제가 또 여러분께 좀 부탁을 드리는 것은 제가 육신이 지치지 않고 마음 가운데 평안을 누려서 이 아직 완성되지 못한 제13호 교회 천정공사 다 끝나고 외부 색칠 공사까지 잘 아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끝나서 우리 또 제 언행의 문제 선교센터에 있는 제 아내와 사랑하는 제 딸과 함께 휴식을 좀 쉼을 누리고 16호 원주민 교회 건축을 향해서 이미 몇 개의 교회가 제게 왔어요, 사진이. 근데 제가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교회를 주실지 모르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 늦지 않게 또 원주민 건축비 16호 교회 1,500만 원 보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것을 잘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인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사이에 제가 또 우리 저희 선교센터에 가서 쉼을 좀 누리고 몸도 조금 많이 안 좋아서 막 이런 지금 뭐 얼굴에 뭐가 나고 그랬는데요. 육신도 피곤하고 제 영도 지쳤으니 이제 좀 선교센터에 잘 들어가서 쉼을 쉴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제게 맡겨진 이번에 사명 15 원주민교회는 끝났지만 아직 13호 원주민교회 마지막까지 하고 있으니까 제가 지치지 않도록 동역자 여러분들 <laughs> 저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주시고 저를 위해서 빵을 만들어 주시고 저를 위해서 <laughs> 또 맛있는 생명수도 예수님이 내려줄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잠시 후에는 우리 선교센터 직원들 그리고 원주민교회 건축 인부들 모두 19명에게 이번 주 사례비와 인건비와 또 원주민 건축 인부들에게는 보너스로 나눠주고요. 아침 6시부터 어떤 때 밤 8시, 지난 엊그저께는 새벽 1시까지 일했지 않습니까? 이들에게 좀 모든 하나님께 은혜를 넣고 차고 넘치게 부어주셔서 이들에게 모든 선한 일들을 넘치게 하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아직 부족한 75만원 시간에 늦지 않게 주님께서 채워주시되 더 넉넉히 채워주셔서 오늘 또 이들과 저녁에 맛있는 또 음식을 함께 사 먹을 수 있도록 동역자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니까 겨자씨 하나만 믿음만 있어도 이 산으로 바다로 옮겨주셔서 기도하고 그런 것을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능치 못할 일이 없으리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죽은 자를 살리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새벽에도 여기서 부르짖으며 주님께 기도했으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과 희망을 갖고 하나님께서는 스바냐 3장 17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기쁨을 이기시지 못한다고 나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한다고 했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3장 17장이 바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니 오늘도 힘을 갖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도네시아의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